자, 대항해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제 선박을 추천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이제 추천한 거는 간자다우였죠. 간자다우 같은 경우에는 창고 용량이 700대 선박이고 저랩대에 탈 수 있는 선박 중에서 창고 용량이 가장 높은 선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그 훗날에 탈 수 있는 상업용 대형 클리퍼, 그 이후에 탈 수 있는 상업용 대형 클리퍼와 비견되는 창고 용량을 가지고 있는 선박이었죠. 한 가지 문제점이 있다면은 급가속이 달리지 않는 그런 선박이었다는 게 한 가지 유일한 문제점이었는데, 일단은 오늘 소개해드릴 선박도 급가속은 안 달리는 배예요. 하지만은 저번 상업용 선박 추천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한번 만들러 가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철제 300개를 구매를 할게요. 자, 오늘 보여드릴 선박은 모험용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번엔 적업을 했다면 이번에는 적달을 할 겁니다. 자, 뭐 철제를 구비하러 런던이나 더블린까지 가시는 것도 무방합니다. 조선 랭크는 뭐 당연히 만랭이어야 되니까 공유를 받아야죠. 조선 랭작을 통해서 만렙을 찍었을 정도면은 애초에 이 영상이 필요가 없어요. 영상은 어디까지나 아직 준비가 그렇게 많이 안 돼 있으신 뉴비분들을 위한 영상이라, 우선은 우리는 세우타로 가줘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아마 특수조선은 초과강화 시절 이후로는 아마 1랭크라도 만들 수는 있을 거예요. 제작하는 것 자체가 전부 1랭크로 통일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 그레이드라던가 이런 거는 랭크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생산, 제작 자체로는 아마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세우타 조선공 생산 주조 6랭크. 자, 철제 가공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여기서부터 목재를 가져가야 되는데 뭐 여러분들이 그나마 가장 가까이에서 가져갈 만한 목재 생산지는 맨체스터가 되겠죠. 뭐 여러분들은 맨체스터에서 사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포트로얄을 뚫었기 때문에 해적섬 포트로얄에서 목재를 구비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맨체스터 가셔서 챙겨 오셔야 됩니다. 준비물이에요. 자, 그러면 카리브로 갑시다. 자, 저는 포트로얄에서 보급을 했고, 자, 잉글랜드면은 그랜드 케이맨, 네덜란드면 윌렘스타트, 그 다음에 베네치아면 카라카스, 프랑스면은 카옌, 그 다음에 포르투갈이면은 페르남부크입니다. 예. 그 다음에 트루이오 어디 갔냐? 에스파니아면 트루이오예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잉글랜드 유저이기 때문에 그랜드 케이맨으로 가지만은 사실 저는 뭐 윌렘에도 투자가 돼 있고 다 투자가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아마 이거 투자 안 돼 있어도 평가판형 대형 선체는 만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眩しい空ときらめく白い波の彼方
이게 아마 투자가 안 돼 있어도 제작하는 데는 아마 문제가 없을 거예요.
こぎ出す
그러면은 그냥 뭐 투자 안 해도 되는 거면은 웰렘스타트나 아니면은 뭐 가까운 그랜드 케이맨 아니면은 밖에서 왔다 갔다 하기 쉬운 카라가스가 낫겠네요.
求めて
아, 이거 대항해시대 온라인 BGM이에요. 대항해시대 온라인 2 BGM입니다. 자, 조선소에서 조선공, 목재 가공. 자, 30개를 가져왔죠? 10개를 딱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남긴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선체를 만드는데 평갑판형 대형 선체 요겁니다. 우리가 철제랑 같이 만들어왔죠?
いつかたどり着くさ、ただ一人お前。
근데 사이잘마를 하려면 윌렘스타트 아니면은 카라카스에 투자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사이잘마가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평갑판형 대형 선체를 만들어주고 이걸 들고 어디를 가냐면은 하바나로 갑니다. 하바나가 어디냐? 바로 위에요. 아마 이쯤 되면은 뭐 당연히 어떤 배인지 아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결국 돌고 돌아서 조데스입니다. 조사용 대형 스쿠너. 사실 이것도 되게 고민을 많이 내린 선택이에요. 왜냐면은 정말 좋은 배가 하나 있거든요. 옛날에 그 지백류 선박 중에 되게 좋은 선박도 많았고 고속 해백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고, 근데 문제는 얘네들이 레벨 제한이 높아요. 되게 모험 레벨 36레벨 생각보다 꽤 높죠. 그에 비해서 지금 만들려고 하는 선박 같은 경우에는 모험 레벨 24레벨.
迷う日もあるさ、夢を持ってる幸せを感じて胸を焦がしたら、やがていつか
근데 이제
着くさ、ただ
뭐 스쳐 지나갈 배 강화까지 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만들고 나면은 쭉 쓰다가 나중에 캐시배로 넘어갈 때도 무난하니까. 근데 저번에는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번에 만든 배는 이동 창고선이에요. 이번에 만드는 거는 창고를 배제하고 속도를 보는 선박입니다. 그냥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창고 용량이 높으면은 가속도가 떨어지고 항속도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동선 같은 경우에는 창고 용량이 낮은 선박들을 선호하는데,
焦がしたらやがて
그쵸, 조데스가 형제배가 많은데 그 중에서 왜 조데스냐 하면은 그 형제배들 중에서도 가장 성능이 좋아요. 특히 조타 랭크가 올라가 있지 않은 뉴비 기준에서는 정말 더할 나위가 없죠.
心のオール離さずに。
얘가 형제배가 많아요. 대형 스쿠너, 수데스, 상데스, 무데스, 조데스 이렇게. 근데 얘네들이 이제 하나같이 탑승 레벨 제한이 높은데 이 조데스 같은 경우에는 상데스보다 선회가 높아요. 그게 그냥 유일한 장점입니다. 수고스 같은 경우에는 모험 레벨이 너무 높고요. 사실상 44레벨을 찍었으면은 스쿠너 말고 다른 배 타셔야 돼요. 예. 이거 어디까지나 가장 올리기 쉬운 교역 레벨을 중점으로 봤을 때 이 레벨대에 가장 성능 좋은 배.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하는 배. 물론 캐시 선박이 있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합니다. 중요한 건 캐시 선박의 유무예요. 자, 저번에 우리 티크 재질을 갖고 왔기 때문에 자, 이번에 티크로 바로 만들게요. 자, 그리고 바로 적다까지 한 번에 완수해 주겠습니다. 한량님, 평가판형 대형 선체를 그렇게 많이 만들어 왔는데 그 9개의 평가판형 대형 선체는 어디다 쓰려고 만든 건가요? 팔라고. <laughs> 저게 한 개당 1500에서 2000이에요, 여러분들. 예, 나중에 시티 오브 애들레이드나 이런 거 만들 때 쓰려고, 예, 미리 만들러 온 거고요. 예. 우리 요거 하나면 됩니다. 어차피 그레이드도 할 것도 아니고. 근데 이런 질문 할 수도 있어요. 한량님, 저는 한량님 영상 보고 그냥 처음부터 따라 하면서 졸업기념 3북구 강화해버렸는데 망한 건가요? 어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졸기삼을 강화하셨다고요? 그럼 나중에 배 바꿀 때까지 그냥 졸기삼 쓰시면 됩니다. 네. 그냥 나중에 끝날 때까지 그냥 졸기삼 쓰시면 돼요. 배 바꿀 때까지. 졸기삼이 여러분들 사기배예요.
졸기삼이 핵사기배입니다. 핵사기배. 최고 사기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졸기삼을 추천을 많이 드리는 거고, 뭐 나중에 추천드릴까 고민하고 있는 배가 한 척 있긴 한데, 그 배가 다른 건 다 모르겠는데 전투 레벨 40레벨이 걸려서, 전투 레벨 40레벨이 걸려가지고 제가 소개시켜드리지 못하는 배가 하나 있거든요. 막말로 전투 레벨 40 카리브에서 해역토벌 몇 번 하면 올라가는 레벨이긴 합니다. 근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특히 잘 알고 있어요. 뉴비 입장에서 전투 레벨 40레벨 찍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안 드리는 선박이 하나 있는데, 중형선 최강 초사기 선박 하나 있습니다. 금제지름에도 불구하고 세로도 300에 가로도 100에 창고 용량은 총합 400대 중반에, 아 400대 중반이 아니구나, 500대 초반이네요. 500대 초반에 장갑 수치 35, 보조도시 5개가 달리는 초사기 선박 하나 있습니다. 중형선 중에. 그쵸? 아는 사람 다 아는 배죠. 야전식 무장사선. 예. 근데 걔는 다 좋은데 전투 레벨 40레벨이 걸려갖고 제가 소개를 안 시켜드리는 거고요. 사실 야무사를 이길 정도의 배는 조별선 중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적어도 모험 레벨, 상인 레벨, 군인 레벨 60, 60, 60 선박 이하에서는 야무사가 왕입니다. 그 야무사를 이기는 선박들이 이제 윈드제머, 상대클, 상어명 롱스쿠너 이런 친구들인데 랩제가 다르죠. 일단 한번 돌아가도록 하죠. 자, 리스본으로 돌아왔고요. 이 조데스를 강화를 해볼 건데 얘가 그렇게 막 강화 수치가 엄청나게 높은 수치는 아니라서 올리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거예요. 자, 이번에도 아주 간단하게 4강으로 마무리를 짓는 걸 한번 해볼 건데, 문제가 하나 있다면은 4강이기 때문에 많이 올릴 수는 없어요. 그래도 보시면은 얘가 기본 내파 수치가 나쁜 편은 아니에요. 마이너스 들어갔는데도 이제 4잖아요. 그래서 아마 한 2강 정도면은 내파를 좀 올릴 수 있지 않나. 11 이상으로만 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조빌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자, 그냥 외우세요. 공식입니다. 정방용망 4개, 그 다음에 범용대형 수조 4개, 데라틴 2개, 데스케어 2개. 만약에 조금 더 완성형을 원한다, 조금 더 돈을 들이고 싶다, 그러면은 데라틴 하나 더, 그 다음에 정방용망 2개 더, 요렇게 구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4번 강화하면은 21개인데 저희가 5번 강화를 할 거기 때문에 강증은 31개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데라틴 정방용망 2개 넣어주고요. 이미 적다까지 끝내놨죠 저희가. 티크 재질도 미리 해놨어요. 배를 제작할 때 미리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1강 아낄 수 있습니다. 1강. 처음에 배 만들 때 재질을 넣으시면 1강 아낄 수 있어요. 뭐 나중에는 뭐 신경도 안 쓰긴 하는데 뉴비 땐 소중하죠. 저번에 간자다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재질을 가져가서 만들면은 할 수 있는데 제가 깜빡했고요. 그거는 <laughs> 좀 미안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문제가 하나 있다면은 이렇게 만들 때 딱 한 가지 걱정해야 될 게 있어요.
만약에 네파가 대실패가 여러 번 뜬다면, 그러니까 두 번 다 대실패가 뜬다면 한 번 더 강화하긴 해야 돼요. 그거 망한 거예요. 돈이 좀 많이 들겠죠? 자, 70% 뜨는 거 보이시죠? 초과 강화라는 얘기예요. 참고로 범용대형 수주 여기서 안 사고 세비야에서 그냥 사오시면 더 싸게 할 수 있습니다. 갓겜 현상? 왜 가끔 튕기는 걸까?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급가속이 안 달린다는 건데, 자, 일단 요 정도로만 딱 해주시면은 강화 수치가 요렇게 나옵니다. 보이시죠? 자, 마찬가지로 조타 숙련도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강화 수치가 나오는데, 자, 여기까지는 어디까지나 이제 뉴비분들을 위한, 딱 그냥 뉴비분들을 위한 수준의 영상이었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한 걸음 더 가보자. 데스나 무데스는 달리는데 문제는 걔네들은 탑승 레벨 제한이 월등하게 높아가지고 아무래도 모험 레벨이랑 군인 레벨이 갖는 의의가 상인 레벨이 갖는 의의보다 훨씬 더 빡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사댕댕이면은 충분합니다. 그거 원래 고인물들이 부캐 키울 때 쓰는 배라서. 자, 일단 저번에는 대형 square sail을 넣었는데 데스케어 sail을 넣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안 넣는 이유, 강화 수치가 보시면은 115죠. 데스케어를 넣었을 때 대실패가 뜨게 된다면은 저게 마이너스가 되면서 이제 수치가 내려가 버려요. 보시면 마이너스 10이죠. 50% 될까? 한번 걸어봐. 하얍! 아. 흐렵! 제발 제발 대실패는 안돼. 제발 대실패는 안돼. 아, 좋아요. 대성공이죠. 자, 이렇게 도박을 걸어서 대성공을 한번 띄워봤습니다. 이러면 강화 더 안 해도 돼요. 이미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자, 이제 스킬을 한번 붙여볼까요? 뭐 얘는 달만한 스킬이 별로 없는데 그나마 붙인다면 뭐 고감의 강화 창고 정도? 좀 재밌게 투망을 넣을까요? 저번에 이제 보여드렸던 배랑 비교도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비교하면서 서로 장단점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투망금고, 특수선체. 어우, 더럽게 비싸기도 하지.
요 정도면은 이제 뉴비분들이 타기에도 나쁘지 않은 선박이 되는 겁니다. 뭐 고인물들이야 이제 여기에다가 막 스킬도 붙이고 전용함도 붙이고 그레이드도 붙이고 하면서 별 괴란 선박들을 완성하기도 하는데 어디까지 고인물의 영역이고요. 네. 급가속이 안 붙는 게 단점이지만 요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다. 참고로 이거 마스트 바꿀 수도 있어요. 근데 바꾸지 마세요. 이게 또 도수치가 높은 것 같은데 그러지 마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옛날 배들 특징이에요. 옛날 배들은 저걸로 마스트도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럼 비교해볼까요? 돈대조 나쁘지 않아요. 돈대조 좋습니다. 걔 나름 1400대 창고 선박이에요. 이동용으로도 나쁘지 않고. 자, 일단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간자다우입니다. 한량님, 간자다우가 도수치도 더 높고 창고 용량도 더 높은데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우선은 간자다우의 장점. 기본 도수치가 높다. 창고 용량이 엄청 높다. 간자다우의 장점입니다. 자, 단점. 선박 부품이 두 개밖에 안 달려요. 보조돛을 두 개밖에 못 씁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해서 저점은 높은데 고점이 낮은 선박이에요. 대신에 조빌 선박, 저렙 선박 주제에 창고 용량이 굉장히 넓다는 거 장점이고요. 자, 조데세. 장점. 간자다우보다 레벨 필요도가 낮다. 근데 상레벨 4레벨 낮은 거랑 모레벨 1레벨 낮은 거랑 군레벨 1레벨 높은 것 때문에 사실 도찐 개찐입니다.
자, 장점. 창고 용량이 낮다. 어? 뉴비는 창고 용량이 높아야 좋은 거 아닌가요? 창고 용량이 높으면 배가 느려요. 가속도도 느립니다. 예. 그래서 기본 창고 수치가 700인 간자다오와 기본 창고 수치가 500인 조데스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기본 창고 수치 자체부터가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조데스가 운전용으로는 더 좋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조데스의 장점. 자, 분명히 세로도 수치는 간자다오보다 낮은 게 맞아요. 하지만 고점이 높습니다. 보시면은 보조도시 4개가 달려요. 그래서 간자다오보다 고점은 더 높습니다. 강화 수치는 당연히 간자다오가 높지만 그걸 막 메꾸는 게 조데스의 보조도 수치예요. 여러분들의 성향과 취향에 맞춰서 둘 중 하나 골라서 타시면 됩니다. 둘 다 굉장히 좋은 배예요. 그리고 간자다오 같은 경우에는 또 장점 하나가 기본 강화 횟수가 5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데스보다 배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좀 더 덜하죠. 지금 보시면은 얘는 8강, 얘는 7강인데 초과 강화 횟수는 둘 다 동일하게 3회입니다. 예.
To share, to love, to sing. There's answers, won't you?
사실 이거는 그냥 운이 좋았어요.
Fading notions through them eyes and see the world of make believe.
도수치보다 차이가 나죠. 어쨌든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더 원하시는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백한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